예 e s t y 어, 뭐, 어, p e o 막, 도네이션을 갖고 왔어. 어, 어? 음, 두개 왔어. 하나인데, 원가이가원가이가개봉에또 왔어. 패스하서 어, y e 여기, 사가시다 보면서. 어, 아이고, 음. 음. 나 코리나, 어, 어, 브라보람 프리소사야 돼. 떴지, 떴지, 떴지. 락 왔어. 어, 백에, 인샷 백, 빅 백, 응. 어, 해갖고. 나와야 지 어? 아, 셋피지 스피커, 스세지고만자동으 글로브하고, 넘어가져왔어니다 아, 머이가다가 갖고 라 아, 고 이거 팬츠도 가야 할지이거또 어. 응. 팬츠도 왔어요? 응. 응. n y anyway, w a y 그, 마야대 마대어 러시아 사람웠니다 아, 어, 응. 어, 하라고요? 저, 모든팬이었요 프리페이드 카드 가불로지다 됐으니, 프리페이드 카드 보지다불로지다 됐으니, 그리고 이제 이거, 어, 삼폰 아나이서 다불러지다됐으니 요거 이제 또 펜츠, 예스에 있었을것 같네. 어, 아나이서 아스펙트다불러지다 했으니, 그리고, 어, 저기 뭐야, 어, 스페셜 페퍼스 서치 인토크링 마야 되고 그다음에 아더런 이제 뭐 프라블럼 프리소스 있어야 돼. 어? 프라블럼 프리소스 있어야지 서치 인토크링 마야 돼. 그다음에 슈퍼스낵 점포셔 서치 인토크링 마야 돼. 자, 월드에서는 자, 지금 US까지는 아 세밍적인데 리서치 어 스크리나 피플 후 되고 블락도 이 휴먼 소사이어티 그거 디벨롭하는 인터모트야. 자, 아르제시, 추이시, 이탈리아, 블랙, 멕시카. 폴리티시, 재피네소, 인디아, 아프리카, 차마칸, 하이창, 그리고 찰라도, 비세라. 그리고 레드 피플 나타나라고. 휴먼 소사이어티가 켄나 제브크로스. 켄나 제브크로스. 바이 애니민소 데이 트라이 투 디고라이즈. Their criminal behavior, kind of a gay trafficking, boy trafficking business. Business야, business. Drug business. USA, 13th state, legalized marijuana, such a case. 어. 그리고 in public, 이제 뭐, 비그로사 드러긴 gay operation. When do you wanna see my son? 이 블랙의 그런 behavior. 그리고 블랙 게이들의 어? 어. 블랙 y 보이들의 벨트 언더바, 생활한다는 거. 그게 뭐냐면은 이게 이제 블랙 마피아인데 영가들이벨턴을 밟고 들어가면서 이제 뭐냐면은 이제 어떻게 하랬는거 기회를 어떻게 하면 이제 데이고 하우스 올 호텔 할아니겠서 거기서 뭐냐면 이제 어어비이 나온다 그렇습니다 응 거기 이제 어, 게임들이 어. 이제 낚시가 되는 거야 게임 그 이제 카인 kind of 뭐냐면 그어어 어. 어, 저기, 뭐야, 잭 니콜슨 그 무비, 에즈곰, 에즈곰 대체 보면은, 그 네이벌 후드, 네이벌 후드 그 페인터가 있는데, 페인터가 이제 그, 뭐야, 맨 그, 네이키드 바디, 어? 그거, 뭐, 드로잉을 하잖아. 근데 더 발가 프로트 히스프레미하고 갖고 비트해가서 스트링 하잖아. 댄디. 그러한 이제 콘셉트인가? 그니까 러영 블랙 기이가, 어, 뭐냐면 이제 어트랙을 하는 거지. 어, 올드 기이들을. 그래갖고 인사이드 이제 하우스나 호텔에서 이제 비트를 하는 거기서 이제 김미 기미 이거란 거지. 거기에 성공적인가. 거기서 블랙의 게이 오퍼레이션 트랩트닝이 이제 워크하는가. 거기에 이제 텐 빠진 거지. 뭐? 뭐? 어? 어? 서처키에서가 huh? yeah. 이게 이제 뭐냐면 yeah. 사스크라 전라도 피폴스인으로디폴리후 유수도 배열 와이프 프리미너티어 서처키스서 니가 아야나 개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메리드 보먼으로 이제 또 서트를 가는 거야 서 가는 거야 메리드 보먼 코리아에서는 이리즈 콜론 어 밸론이다 밸론니 코리아서는 섹스, 릴레이시, 비드, 아덜, 그 와이프잖아. 그러면은 델론이 차지가 되고, 델론 허즈반드가 로슈사잖아. 찔 가요. 와이프도 찔 가고, 더맨도찔가 근데 사우스코리아가 지금 소셜, 이 섹슈얼 디소다가 오마가트를 지금 어? 싫었어서 어? 그러니까 뭐냐? 그냥 디보스하고 말지 근데 언더로로는 이제 어? 어, 어? 간통죄라는 거죠. 간통죄. 강간죄가 아니고, 간통죄. 간통죄. 어, family affair. sex relationship. 그러면은, 죄일 가요. 코리아는. Actually, it is biblical이라고. God hate. 어, touching others' wife. 어, 그런 뜻이에요. 음. 어, 그니까 이제, such a, 이제 그, 딱, 코리아 전라도도. 왜냐면 하 또, 코리아도, around me such a people is t h i 어, 미가 딱 가잖아. 어, 호텔. 호텔이나 모텔같은데 가잖아? 그럼 s 바디가팔로우를해 자, 클로즈 s e 를해 t o g e t h 를 하고 스테이를딱 해요 어람드미에서 클로즈. s e 를 그럼 이제 호텔, 라비에서어 o o 어, m r e 하는데 b e 드미 n d me, 어람듬이, s t 거그노프라블그잖아 근데 필링이 말이지 꼭행잉어람도투게더 같은 그런 거그 모션. 비안데스텐드 되나? 사이드 다 이렇게, 리뷰해. 그럼, 니가 커마도 하니까 또체계더커마 하고, 이러는 그 케이스가 좀 있었어요. 코리아에서. 어, 유에체도 그러고, 어, 그런 케이스야. 그니까, 하여튼, 대유주, K 인 플러스, 골, 보이 플러스, o 이제, 어, 리디그 이제, 섹스 오퍼레이션 쪽 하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대가로 품이너 트랙인데, 지금, 지금 월크지. 이빨시 때문에 어, 호텔이다. 어 그러면 이제 무섬증 해도 되는 거예요. 음 <목소리도> 케이스가 이제 파서가라지. 케이스가 어. 그래픽 테크닉의 베리비트로프잖아. 네. 제 저쪽 케이스가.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제 사우스 그래 갖고 퍼리티컬 에스피네이지. 어 그래 갖고 이제 크리티징 트러블로 하는 거지. 어 근데 미가 지금 슬리피너스 이상은 언론. 그러니까는 지금 뭐냐면 더중 좋은 같은 거지. 그거를 USA가 서포트하는 거예요. 패스워스하고, 조용기패스스하고다 서포트하는 거 김대중 김영삼. 자, 리듬블 radical, 언니도 밀어지 자, under this s i t u a t 패스워스의 a t t i t u 리 e Republic of t e r c 언니도 보니까 그리고, so many people, 이션 o s e my s i t 이죠 그리고, 어라운 u 에서 him, 클로 e y a 9:09 AM. 어. 벌써의 10월 31일부터 시작한 것인데, 오라운드 위에서, 오라운드 위에서, 자 저전 프링이 손에 션이고, 플레인이 클로즈만 한다 이거. 그게 이제 원어버템인가, 원어버냐? 제프리시, 원어버템. 어? 그리고 소문이 퍼지면 매진 나갔어. 어? B에 반, 제로고 봤어, 어? 그리고 카로 히탈려고인터어 카로 인터넷에서 심은 서처 키스 어? 그런 걸 레드오로 말하고 완전 전라부 테크닉이야 와이선 DC 두 대로 모니브 고9 1 4 1 m 자 여기 지금 접혀있고 어? 80스트 t 그거 비트윙 캐슬 앤 RC 그런 걸 레드오로 말하고 자블라킹드라고다지자오버디어 자, 오버디얼펜 자어 어 v e r there, 엘트 s 비 i n g a i r t r 고 e beside the motorcycle. 저 e r e 서 o i n g to g 가 t the b u 버스 트럭이 비 o the p i a n d r 버스 l a h a 거 d i p 타고 m a 나타 c car. We're o i n 어 e 가고 어도 c So, I know what you need, 그제? Uh, I cannot give it to you, you say. Russia, China, France, f r n e only. Yeah? Uh, no, d a r l i n Because you have a superpower, spiritual power, genius power. Yeah? Uh, there is nothing I can do for you except your prayer. You pray, you pray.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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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pray. Um, 완전 전라도 테크닉. 완전 사탄입니다. Uh, 사탄. 브리텐닝크리스어브리텐닝 비그로스 페이스북 크리스찬, 굳사을탄 그러면서 스틸링하는 케이스그이 어, 머먼카엘바꾸라고 거기에 세인트 폴맨션도바리 They are the people who smuggled into church for s t e i n g our freedom and blessing w a t came from God. The people, 세인트 폴이 면션도바리시라고 거기에 이제 아이리시, 쥬이시, 이탈리안, 블랙, 메시칸 불티시, 제프리스 인디아, 아프리칸, 자마이칸, 하이티안. 더 베스트 마이 스펙큘레이션 가타고 지저스가 떼 님투 이 사탄스 그 슬라이트리아 슬라이트란데이 프라미스드 송팅한가 이거 사탄데이 메더 딜 이거 사탄근데 그게 사탄의 슬라이 그어 에스페니지인가그걸 보면은 이 욕욕을 보게 되면은 가시 그푸 욕윈더 그 아주 스테이지 어아 허리벌 그 하드 스테이지 그거를 보게 되면은 이 가시 좀 풀리시라고 가시 풀리시다 풀리시 가슴 디든 해버 서치어 플랜 서치어 플랜트 어 후엽 근데 사탄이 터치를 어이여호와 같이 팔도 딱 하는 거야 어 1교차에 오나 아이캔 맥키 딱 이러니까 가시 오케이 오딱 있어요 체질도 딱 거야 오케이 가슴이 뿌리신 옆에 걸쳐나온다. 가슴, didn't w a n t p r e 이게 hard t i 다고 어, h to 토이 totally he didn't think a b 비요비 아, 사탄이 터치드 여우와 가슴이 프라이드 딱 하는 거야. But, 어? if you allow me, I could make it 딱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갓시 거기서, 체제수도 딱 하잖아. f 리시가딱 나온 거거 자. 그런 케이스. 어. 그러니까, 이, 자꾸만 이 사탄은 뭐냐면, 트 r y to m 딜 자꾸만 이런다고. 아, 갓도 거기서 때림사탄스서드어가 거야. 스피스도요 사탄은 뒤든 하 때리팅이요. 사탄은, 어, 어, 아 어. 아, 어? 어? 어. 소 o 시라어 사탄은, 어, 어, 사탄은 지정헛된는생이고 욕만 f u c 됐어. 욕만 f u 되고, 가시 말이야 투 o 어 투욥 욕. 어, 이, 파나체스에 나오잖아. He 스 o o 스슈퍼 d his s u 어, 어, 그것서로 뭐, he blessed, 욕 a g a 어, 이렇게 나오는데, 나는 그욕기설을 보고서, 어, 이 갓이 좀플리시미스가 보이더라고요. 두도 서특기 지나가겠습니다. 응? 어? 두두 서특기. 옆에서서 보고서. 어? 그래서 내가 가타고내 갓을 내가 불량을 했어요. a 저 a, a 저크 c r e 저크리 r 아하구주 부스트, your s u p e 스피처 파워 투 크리에이터. 아이수스 도펫. 아. 가. 창조주로서 창조주로서 피조물에게 자신의 슈퍼파워를 전는게그게 합당한 일이야. 어. 욕이 그 사실을 몰랐겠냐고. 당신이 어떤 어다라는가 여기 몰랐겠냐고. 그게 판데 그런 얘기로 하냐고개 박살 난다 어? 그런 거, 어리석음, 어리석음. 니가 흰 것을 검게 하겠느냐, 검은 것을 신게 하겠느냐. y 월 u are t i 엑셀 t 트아 e n e 라고 어? 니가 키를 한자나한자나 저탈하게 하느냐, 이렇게 니가, 어? 뭐를 하겠느냐. 어? 이질을 하잖아. 어? 니가 이거, 이러 하고 있잖아. 이러고, 하고 있는데 와서 토킹을 다 하는 거 블랙들. 아, 아주 디스커스인 데지 I am doing 인데꼭 토킹하는 거야. 블랙들, 인터셉트 하는 거 그래서 내가 가 보고, 써 놓고 over 였다고 Did you need to c o n f 비 r m 스 Did you need to c o n f r m 응? 어? 딱 그런 거나의그 f 리시니스가 나오는 거지. 어? ん、mm? ?you know you, more than any other. あすてきで、は、くじゅ、ぷすて、your、しゅーぱぱわ、すてきじゃぱわ、あと、あよぉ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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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ぉ� 啊，估计不是会儿，是不是他爸爸去放放吧？啊，土可以讲速度是死的。